두 명이 일하는 복지관에서 제일 작은 조직이지만 가장 많은 파트너들이 일하는 팀입니다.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파트너, 보고서를 써주는 파트너, 목소리를 더빙해주는 파트너, 음악을 작곡하는 파트너, 복지관에 근무한다는 이유로 무료로 함께하는 파트너도 있고, 제 개인 비용을 들여 영입한 파트너도 있습니다. 그 파트너들을 소개하자면 바로 이것입니다. 매일 이 모든 걸 쓰는 게 아닌 시기와 업무에 따라 달리 활용합니다. 참고로 왼쪽은 주로 구글 기반 서비스입니다. 홍보 업무 측면에서 AI 파트너랑 일하는 이유를 한 단어로 말하자면 바로 다입니다. AI는 기관의 미션과 비전을 기반으로 복지관 이야기를 다르게, 다양하게, 더 많이, 그리고 더 멀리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효율성은 기존에 해오던 일에 변화를 주고 시간 대비 여러가지를 만들 수 있다는 의미이고, 확장성은 다양한 것을 만들고 배포하고 업로드하는 과정을 통해 오는 시간의 확장성입니다.